그 스티커가 있잖아요. 오, 스티커가 이렇게 스티커가 있으면 이쪽에는 사고가 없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찍었을 때 숫자가 얼마예요?
52.6,
예.
68.
120 이하가 나와야지 정상이고요.
예.
120 이상이 나오면은 밖에서 사고가 있었다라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제가 요걸로 한 바퀴 이렇게 돌아볼게요.
예, 예.
그래서 수치가 여기 보면 94 나오잖아요.
예.
120 이상 나오면은 말씀드릴게요.
아, 설비도 좋네요.
아, 예, 예. 요즘에 이게 안내드리기가 참 편해졌어요. 160. 예. 그래서 제가 120을 말씀드린 거예요. 이쪽은 공구리를 많이 쳤는데요. 900, 1022. 보이시죠?
예.
안에까지 봐요. 골격 사고까지. 골격 사고가 있으면은 매입이 어렵고요. 그냥 밖에 이제 리아카 같은 게 살짝 부딪혀가지고 사고 난 거면 저희가 이제 금액을 조율해가지고 매입이 가능한데, 네.
예. 예.
사고는 지금 총 4군데가 있었어요. 4군데가 있지만 이 골격 사고가 이 안에 스폰 용접 보이시죠? 스폰 용접이 있냐 없냐 아주 중요합니다. 다행히 골격 사고는 없었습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차주분께서도 새 차를 구매하신 게 아니에요. 중고차를 구매를 하셨는데 이거는 저의 내피셜이고, 딜러분들이나 이 차를 중고차로 구매를 해가지고 이제 상사에다가 이전을 하잖아요. 이전을 할 때 판금집에 맡겨요. 판금집에 맡기면은 보험 수가가 적용이 안 되고 다 저희 사비로, 제 돈으로 이 차를 수리를 하다 보니까 이 부분은 저희 이제 보험 수가에 적용이 안 되고 무사고는 무사고입니다. 근데 연식이 19년이다 보니까 일부 조금의 단가가 있다라는 거. 예, 차량 검수를 끝냈는데 차주분이 모르시는 사고 부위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가니쉬 이게 다 지금 기스가 났어요. 이건 플라스틱이라서 수리비가 그렇게 크게 안 나오는데 이게 보이시죠? 수리한 흔적 보이시죠? 요거 안 보이세요?
그건 뭔데요?
이 부식 난 거잖아요. 전에 여기 사고가 있어가지고 찌그러진 거를 핀 거예요. 근데 그 자리를 이제 페인트로 다시 씌웠는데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또 부식이 올라오는 거거든요. 그리고 요 부분이 이렇게 해보면 시수가 700이 넘어요. 아까 제가 120 이상 넘어가면 사고라고 했잖아요. 여기 보면은 500.
700. 요 부위가 사고가 있었고, 그리고 여기 단차 이거 보이시죠? 이것도 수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156, 300. 그리고 가장 여기가 측정이 불가해요. 여기는 바다를 너무 입혀가지고 안 찍혀요. 안 찍혀요. 여기 찍히잖아요. 115. 요 부위가 바다칠을 많이 하고 페인트를 많이 입혀가지고 아예 측정 불가해요. 저도 처음에 날이 더워서 그런 건 줄 알았더니만 다른 데 찍으면 다 정상적으로 나오거든요. 지금 보면 1300 나오죠. 근데 사장님이 이제 사고를 그쪽에서 이제 고지를 안 하고서 사장님이 구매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 찍은 거 가지고 키르키에다가 구매가 가능한지, 이게 왜 그러냐면 사장님이 저기 중국하고 몽골하고 가깝잖아요. 거기 날씨가 한국보다 훨씬 춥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게 추운데 가면은 이렇게 이게 도막 측정기로 했을 때 수치가 400 이상이 나오면은 페인트가 다 벗겨지거든요. 날씨 추운데 다 1년만 지내면은 이게 다 다시 수리를 해야 되는 그런 지경이 나오다 보니까, 그래서 요거를 제가 이제 일단 키르키 그쪽 바이어한테 어필을 해가지고 한번 금액 조율을 한번 해보고 연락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laughs> 뭐 1시간 정도 걸릴 거고, 일단 이제 그쪽에도 매입을 한다면 1시간 정도 걸리고, 지금 일단 페인트 수리한 데가 치수가 너무 두꺼워가지고 일단 제가 바이어하고 최대한 조율을 한 다음에 연락을 드리도록 할게요.
시간은 한 얼마 걸려요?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현장은 수원이에요. 수원에서 이 근처에 많은 매매단지가 있는데도 이 차 사는 빨강이한테 연락을 주셔가지고 코나 차량 2019년 모델 키로수는 15만 킬로 달렸습니다. 바니쉬 분하고 펜더하고 좀 단차 여러 군데가 좀 수리를 해야 돼요. 사고도 있고. 코나 차량 같은 경우도 이제 키로수가 15만이 넘어가다 보니까 수출이 가능하다라는 거. 금액은 아직 확정된 금액이 없어가지고 추후에 댓글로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현장, 여기 수원에서 2019년 코나 차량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